자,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. 자, 확률 변수 large x가 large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다음과 같을 때 다음을 구하시오. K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. 자, 얘는 어렵지 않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요거 보세요. small x가 될 수 있는 수가 요렇게 총 몇 개 있습니까? small x가 될 수 있는 수가 총 마일 0, 1, 2, 3 다섯 개가 있죠, 여러분들. 맞습니까? 자, 이렇게 다섯 개가 있어요. 자, 그걸 요렇게 하는 거야. 왜냐면 large x가 small x가 된다 했잖아, 지금. 맞지? 그럼 small x가 마이너스 1, 0, 그 다음에 1, 2, 3 이렇게 돼 있네요. 맞습니까? 자, 그래서 얘를 표를 그려볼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large x가 x가 될 때니까 large x가 마이너스 1, 1이 될 때 이렇게, 그 다음에 0이 될 때, 그 다음에 얘가 1이 될 때, 2가 될 때, 3이 될 때, 그 다음에 합계. 자, 요렇게 그릴 거예요. 오케이? 자, 표를 만들 거예요. 자, 얘는 뭐가 됩니까? Large. 자, 얘를 이제 쓸 거예요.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? 자, x가 마이너스 1, 0이면 이 식에 집어넣으라고 한 거잖아. 맞지? X, small x에다가 집어넣으면 돼요. 마이너스 1을. 자, 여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얘가 뭐가 출력됩니까? K 플러스 5분의 1 얘가 출력되겠죠. 자, 0 집어넣으면 K가 출력될 거고. 자, 1은 여러분들 1은 여기 집어넣으면 큰일 난다. 여러분들 밑에 집어넣어야 된다. 자, 1 집어넣으면 뭐가 출력됩니까? K 플러스 20분의 1. 얘는 K 플러스 10분의 1. 자, 3 집어넣으면 K 플러스, 아씨, 왜 이렇게 좁게 했어요? 자, K 플러스 20분의 3. 자, 이렇게 되겠네요. 맞습니까? 자, 합계는, 자, 확률의 모든 합은 뭐가 돼야 되죠, 여러분들? 1. 1. 자, 이걸로 K값 계산하는 거네. 괜찮아? 자, 계산해 봅시다. 자, 이거 싹 다 더해 볼게요. 몇 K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5K 이렇게 될 거고. 괜찮습니까? 자, 얘는 뭐가 돼? 20분의 4. 자, 얘는 20분의 1. 얘는 20분의 2. 얘는 20분의 3. 자, 더하기 20분의 4 더하기 얘는 0, 1 더하기 그 다음에 2 더하기 3. 자, 이렇게 되니까 얘가 어떻게 돼? 5K 플러스 20분의 5, 20분의 10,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얘가 1이다. 아, 그럼 5K가 1이 돼야, 아, sorry. 5K가 2분의 1이 돼야 돼서 K가 뭐가 되죠, 여러분들? 10분의 1이다. 이렇게 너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10분의 1 이렇게. 쉬워, 안 쉬워? 쉽죠? 네. 자, 그 다음에 얘는 뭐야, 여러분들? 자, 확률 질량 변수가 1에서 3 사이래요. 그러면 1, 2, 3, 1, 2, 1과 3 다 포함이잖아. 맞지? 네, 동시에 일어날 수 없으니까 그냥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하는 거네. 확률끼리 더하면 되겠네요. 자, 그럼 어떻게 돼? 얘는 K가 10분의 1이니까 10분의 1이 3개 있죠. 10분의 1 곱하기 3 더하기 20분의 1 더하기 20분의 2 더하기 20분의 3. 자, 얘가 정답이겠네요. 괜찮니, 얘들아? 그냥 얘, 얘, 얘 이거 3개 더한 겁니다. 얘, 얘, 얘 3개 더한 거예요. 자, 계산하면 얘는 10분의 3.
20분의 6 더하기 얘는 20분의 또 6이네. 그래서 20분의 12. 약분하면 10분의 6. 더 약분되나? 5분의 3. 자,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5분의 3. 이렇게. 괜찮습니까, 여러분들? 네, 너무 쉽죠? 자, 뒤에 거 한번.